캔암 명차, 명품, 아웃랜더
이게 사발이의 대명사잖아요, 사실.
천 씨씨. 내가 볼 때 이거 영상 올라가기 전에 팔릴지도 몰라.
백팔 킬로미터네, 정확하게 백팔 킬로미터.
네. 이거 전기톱, 톱다이, 윈도우 정품, 캔암 열선 그립, 명품 엘이디다.
아, 열선 그립도 그러면 캔암 정품. 아, 비전 X네. 아, 그럼 얘 케블라로 바꾸고.
예, 바뀌고, 예. 스키드플레이트 돼 있고, 허브 스페이스 들어가 있고, 많이 쓰죠, 제설용으로도. 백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우리가 그냥 경사가 좀 심하다 그럼 사륜.
임도길 이런 평지, 어, 사륜, 사륜.
이건 알고 써야 되는 거예요.
알고 써야 됩니다. 워크.
워크.
스포츠 모드. 예, 여기는 파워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러면 막 팍팍 치고 나가는 거죠.
예.
어, 윈치. 여기 히터도 있고 손가락 히터도 있고.
이게 짱짱해.
확실히 명불허전이야.
이거 뭐 거의 새 차지, 먼지 묻은 새 차지 뭐 이거 뭐 그 힘을 다 쓸 데가 없.
테사리 가방 진짜 준 거예요?
요즘에는 중국산도 다 비교하기 기본이라 기본 산을 탄 건지 안 탄 건지 이걸 열어야 오토바이가 새 건지 알지.
히치도
동네발에 몇 번 타고 만 거지 그냥.
브이트윈인데요, 근데 얘는?
이인승이라는 뜻입니다.
올해도 설산투어 가실 거잖아요. 눈이 오든 안 오든 거기 가면 눈이 있으니까 희한하게.
많이 많이 가죠 그래.
귀한 매물, 요새 보기 드문 맥스 엑스티피?
아웃랜더 천. 타봤남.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김포에 있는 짱구 에이티비에 왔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잘 만났습니다.
또 만났지 뭐.
여긴 어디죠?
여기는 김포 양촌에 있는 짱구 에이티비입니다.
짱구 ATV 어떤 거 취급하시는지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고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설명이라고 할 것도 없고 그냥 보이는 거, 어, 보이는 거. 보이는 거.
아니, 물건이 엄청 늘어났어요. 보트가 더 늘어나고.
보통 다 수리 들어온 차들이에요.
아, 수리 하기야 저기 가보니까 무슨 뭐 엔진 뜯겨져 있고 제트스키도 완전 껍데기랑 엔진은 다 분리돼 있고.
이거, 이것도 엔진 수리 한 거고, 저 뒤에 것도 엔진 수리 한 거고, 요건 좀 시동을, 시동이 안 걸린다 해서 들어온 거고, 이거 지금 하고 있고.
아하, 그렇군요.
예.
근데 사발이들이 엄청 늘어났어요.
어, 또, 또, 또 신모델 하나 들어왔어요, 신모델.
아, 신모델 보기 전에 이게 뭐죠?
캔암 명차, 명품.
캔암 명품.
네.
이름이 뭐죠?
아웃랜더.
아웃랜더.
네.
이게 사발이의 대명사잖아요, 사실.
그죠? 사바리에서는 뭐 좋은 차예요.
이게 몇 씨씨죠?
천 씨씨.
천 씨씨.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참 이거를 그렇게 인터넷상에서 많이 봤는데, 얘가 신차가가 얼마죠?
이게 지금 이거 이십사 년식 차고 백 킬로미터 주행 백 킬로미터 했는데 요거는 이천칠백오십만 원짜리 차.
네. 아니, 중고예요?
중고죠. 지금 백 킬로미터 탔으니까.
백 킬로미터 탔으면 중고.
예, 예.
원래 신차는 얼마예요?
이게 이천칠백오십, 요 당시. 지금 나오는 거는 이천구백오십. 예, 이십오 년식은
이천구백오십? 지금 이천구백오십만 원짜리도 못 구해서 난리인데.
없어요.
예.
아, 이것도 없고,
올해 물건이 없다며요.
없어요.
내년에도 들어올지 언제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모르지 언제 들어올지.
한번 이, 삼월 달 들어오겠지.
그죠? 뭐 이, 삼월 달? 아니 뭐 좀 있으면 들어오겠지. 안 들어올까 설마.
아, 그래요?
음.
이게 그러면 이천구백오십에서 지금 얘는 얼만데요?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
예.
그럼 신차보다 얼마 차이 난다?
삼백만 원 차이 나는 거지.
삼백만 원.
예.
그럼 얘는 신차 순정 그대로예요?
아니 이제 옵션이 지금 봐봐요. 이거, 이거 전기톱 다이, 예, 톱 다이, 음, 예, 전기톱 다이.
전기톱? 어, 무슨 정품이구나.
이거 캐난 걸 거라고 이거? 아, 콜피, 아, 이거 이거 이, 이거를 이거를 풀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벌어지잖아.
콜핀이라고 써있는데요? 전기톱을 어떻게 씻는 거예요? 네.
이렇게 벌어지고 여기다, 여기다 손잡이를 끼고 다시 조이는 거야.
네네네. 꼽아서, 아, 네, 톱다이.
톱 다이, 열선 그립, 윈도우 정품, 캔암.
열선 그립. 캔암 정품.
네. 그립도 정품. 열, 열선 그립.
아, 열선 그립도 그러면 캔암 정품.
네.
이분은 정품을 좋아하시는구나.
네, 요, 요 서치는, 원래 이 서치도 중사인 줄 알고 안 달라고 했던 건데, 중사 아니다.
네.
미국 거다. 비전엑스라는 명품 엘이디다.
아, 비전에스네.
예. 그러니까는, 형, 그러면 하나만 달아줘요.
어.
그래서 이것도 달아놓은 거고.
아, 얘도 꽤 타죠?
예. 비싸요.
얼마야?
오십만 원씩 받아요.
이거 하네.
예. 저는 이거 이 친구가 이거, 어?
윈치는 원래 있는 거잖아요.
후치, 인치 원래 기본 인치에 요 앞에 이것도 바꾸고, 요 후크도 바꾸고, 줄도 사, 합사로 바꾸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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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케블라 아니에요?
예.
원래 와이어인가?
예. 원래, 원래, 원래 저 와이어죠, 와이어. 예, 바꾸고, 예.
아, 그럼 얘 케블라로 바꾸고. 그럼 이렇게 하는데 얼마예요?
예. 아, 요거는 뭐 얼마 안 하지, 이거. 이거 이 물건값이. 이거 우리가 그냥 공짜로 해주는 거고.
아, 물론 그죠.
작업할 때 skid, 어, skid plate 돼 있고, 허브 스페이스 들어가 있고,
언더커버 돼 있네요. 플레이트? 예, skid plate. Hub space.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튀어나와 있구나. 그쵸. 이거는 뭐 우리가 자동차 검사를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허브 스페이스를 뺄 수 있는 만큼 빼는 게 안전성에도 좋고 장점이죠. 뽀다도 나고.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
예. 이천사백오십이나마 뭐 이걸 사고 싶어도 차가 없는데 뭐 이 차도.
그러니까 이 지금 전화가 여러 군데서 오더라고요.
이 차도 없어서 못 사는데 지금.
그래서 나는 이게 어떤 친구가 하고 여쭤보다가 지금 카메라를 들게 됐습니다.
내가 볼 때 이거 영상 올라가기 전에 팔릴지도 몰라.
아, 그래요? 안타깝네.
음.
그럼 이게 기본으로 돼 있는 건 어떤 거 어떤 거예요? 그거 빼고 기본으로 있는 거예요?
요것도 없는 거고, 요것도 없는 거고, skid도 없는 거고, 스페이스도 없는 거고, 이 다이도 없는 거고, 나머지 오토바이만 있는 거지 뭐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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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솔직히 눈 치우고 막 그런 용도에 적합하진 않죠.
아니, 눈 많이 쓰죠, 제설용으로도.
아, 많이 써요?
예, 있는 사람들.
아, 있는 분들.
예, 캔암을 굳이 뭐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거로 쓰는데, 굳이 눈 치는데 비싼 거 필요하냐 그러면 이제 다른 거 쓰시는 거죠.
네. 아, 그죠.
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명품이잖아요.
명품이죠. 오토바이 사발이계 명품이죠.
네, 사버리게.
예, 내가 이천십 년도부터 사발이 탔는데,
네, 이천십 년도 사셨는데 그때도 있었던 거죠.
그때는, 그때는 봄바디아라 그랬어요. 예, 그때 나는 이천칠 년식 육오공 탔었나, 아, 이천팔 년식 육오공 탔었나 내가?
봄바디아.
옛날에는 이게 사백, 육오공, 사백, 오백, 육오공, 뭐 팔백, 천, 천이 맥심이지 지금.
네. 네. 이분은 이거 사셨다 스타일이 안 맞는다고 이제 스파이더 탄다고 오천만 원짜리 on-road를 타고 싶다고, 네, 오프로드를 잘 안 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스파이더가 배송 갔죠. 스파이더.
예, 아니, 직접 들고 제주도까지 갔어요.
한 칠백 킬로미터 탄 차 갖다 줬죠.
아, 그것도 그, 그 차도 못 구하잖아요.
그것도 새 차지. 그 차도 못 구하지. 그 키로수대를 못 구하지.
야, 아하.
그 키로수대를. 그거 똑같은 연식은 중고는 찾지.
신차는 있어요?
신차 이제 들어왔더라고 지금.
아, 들어왔어요.
예.
아, 우리 바이크원 갔을 때 방금 본 게 그거구나.
들어와 있다. 예.
원래 없었잖아요.
없었는데 들어와서 인증까지 다 받아서 끝났어 이제.
지금 되게 오랫동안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인증 문제 때문에.
예.
그래서 차는 이제 검사차가 들어와서 이제 검사 끝났죠 이제.
얘가 그러면 제가 타보니까 그 차주분께서 아주 살살살살 오시더라고. 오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왔거든요. 이게 오, 예, 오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왔어요.
아, 이거 어, 어디서 거기서 올 때?
예, 죽는 줄 알았어. 힘들어가지고.
잘못됐네 진짜.
<laughs> 아니, 이 성능 좋은 걸 얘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요?
백 한 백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그죠?
백, 빵 땡기면 그냥 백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제가 타봤거든요. 팍 차고 나가고.
예.
그리고 웬만한 코너링에선 그냥 안전해요.
명차죠, 명차.
명차예요. on-road 타입은 아니니까.
좋은 차예요, 좋은 차.
이륜이 아니고 사륜이죠?
사륜.
이륜 안 돼요?
이륜 되죠?
네.
어. 기본 이륜 구동, 사륜 넣으면 사륜 들어가고, 락 넣으면 락, 락 기능이 있고, 프론트.
네. 한번 보여주시죠. 어떻게 되는지.
하, 또 이것도 보여주면 또 골치 아픈데, 이거.
네. <laughs>
자, 이게 이륜구동.
아, 소리 봐라. 네.
어, 이, 아니, 아니, 자, 이게 이륜구동, 사륜구동.
네네네. 이륜구동, 사륜구동,
한 번 더 누르면은 앞에 락이 들어가죠.
아페라.
예, 프론트 락이 들어가죠.
예.
어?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내리막길에서 쓰는 거 아니에요.
아.
평지 내리막길에서는 오르막길, 험로만 이런 데 쓰는 거, 험로만.
예. 아.
요거, 요 상태는 핸들이 안 돌아가.
마, 대표님, 오늘에도, 오늘도 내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까먹었는데 꿀팁이잖아요.
네. 네. 네.
자세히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쓰는 건지. 오르막길, 내리막길, 평지, 험로.
자, 이륜에서는 그냥 이륜 쓰면 되고, 평지에서는 임도길 이런 평지.
우리가 그냥, 예, 평지 다닐 때는 이륜을 다니면 되고, 그 다음, 예, 사륜.
예. 예. 그리고 산을 가. 사륜. 어, 어, 사륜, 사륜.
경사가 좀 심하다 그러면 사륜. 예.
그리고 이제 험로 막 돌박, 막 오르막길인데 사면이다.
예.
그러면 이제 프론트 락을 딱 넣으면은, 예, 그러면 이제 네 바퀴가 다 돌아가는 거예요.
아. 막 경사가 너무 심해. 예.
예?
아.
근데 이 기능을 내리막길이나 평지에서 쓰면은 안 돼, 위험해.
예. 왜요?
핸들이 안 돌아가. 내가 원하는 만큼 핸들이 안 돌아가.
아.
예?
아.
그리고 핸들이 잠겨버려, 막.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거는 랭글러 타는 사람들은 잘 알아, 이 기능을.
아, 우리가 산에 올라갈 때 털리면은,
오르막길에서 상관이 없어. 앞에 잘 들리니까.
예.
이 조작이 되는, 조향이 잘 되는데, 내리막길에서 안 돼. 안 돌아가.
아.
막 핸들이 막 꺾여가지고 안 돌아가면 사람 굴러버려.
아, 위험하구나.
이건, 이거 잘 써야 돼, 이거.
이건 알고 써야 되는 거예요.
알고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륜을 다니다가 사륜을 다니다가 락, 락이로 다니는, 예.
어, 이륜. 어, 어, 저렇게 되면 이제, 그럼 사륜.
네.
여기 또 한번 누르면 이제 프론트 락이 딱 들어가.
네.
이렇게 요새 네 바퀴 다 강제 구동인데, 이건 내리막길, 내리막길 평지에 쓰면 안 된다고.
네. 내리막길 평지는 안 쓴다.
예. 평지에서 내가 속도를 가.
네.
근데 앞에 전봇대가 있어.
네.
장애물이 있어. 피해야 돼.
피하죠.
내가 원하는 막 핸들을 돌렸는데 바퀴는 막 안 돌아가는 거야.
아, 어, 이거 꿀팁이다. 이런 꿀팁.
이건 일단 이건 진짜 진짜 조심해야 될 그 기능이에요.
네.
잘 쓰면 좋은 기능인데 못 쓰면 위험한 기능.
그렇죠. 얘는 뭐예요?
어느 거. 이거는 스포츠 모드하고 워크 모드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거, 이거 뭐 또 이것도 얘기해줘야 되나?
아. 그쵸. 아유, 모르는 분도 있기 때문에 좋은 성능을 다 설명해야죠.
아유, 다 알아. 이거 보면 봐봐요.
네.
이거 워크.
워크.
예, 뭐 이게 이거 여기서는 속도가 칠십 킬로미터가 안 나가는 거다.
아.
육십구 킬로미터인가 칠십 킬로미터 하여튼간에 이거 눈에서 요거 반대에서 스포츠 모드.
예. 스포츠 모드.
예, 여기는 파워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러면 막 팍팍 치고 나가는 거죠.
예, 기름이도 장난 아니야.
어. 아, 먹는 게. <laughs>
그냥 노멀 모드가 제일 좋다.
아, 노멀 모드가.
예, 노멀 모드가 제일 좋다.
워크도 아니고.
예, 워크는 평지에서 속도가 안 나가.
예. 아.
칠십 킬로미터에 limit이 걸려 있어요, 워크.
답답하니까.
예.
음, 연비 모드구나, 약간.
예.
그리고 뭐 얘는 뭐 킬 스위치, 스타터 버튼, 이건 라이트, 어, 윈치.
라이트, 예. 예, 인치.
전동 윈치 케블라로 바뀌어 있고요. 요 정도 있고, 어? 얜 썸 저것도 있네요. 히터.
예, 소티, 예, 히터까지.
예.
손가락 히터.
여기 히터도 있고, 손가락 히터도 있고.
여기, 예. 이거 기본이죠. 지금 없는 게 어딨어요, 이게.
아, 제가 타보니까 나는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 이거 knuckle guard 없으면 내가 손 시려서 어떻게 해 했더니 대표님이 땀난다 그랬잖아요. 장갑 끼고 타니까 땀나더라고.
잠깐 나중에, 나중에 이런 거로 가, 가병으로 가, 갈아 낀다.
그래야 된다고. 맞아요.
예.
뭣도 모르고 양피 가죽 썼는데 여기가 땀이 축축해져가지고.
하고 겨울 나가면 막 가뜩이나 힘들어 죽겠는데 땀 흘리는데 이것도 뜨거워, 이것도 두꺼워. 불편해서 못, 불편해서.
그러네. 이런 목장갑이나 이런, 이런 코팅 장갑, 이게 짱인 것 같아요.
코팅 장갑 이게 딱, 예. 좀 좋은 거는 가죽 장갑 얇은 거.
아, 양피.
그래야 나무 사이에 뭐 나무 같은 거, 가시 같은 것도
아, 얘는 뭐예요?
어느 거. 이건 이제 메뉴, 메뉴 버튼, 메다. 이거 트립 버튼.
아, 여기 메다에, 아, 트립 버튼.
예.
이거 스위치가 궁금했어요.
이건 나이트, 서치 앞에.
아, 아, 이 서치.
예.
아, 그래요. 이렇게 서치 라이트. 헤드라이트도 되게 예쁘네. 엘이디 랜트인가 봐요.
엘이디.
음, 예, 이런 식으로 잘 돼 있습니다. skid plate가 우리가 따로 구매를 하려고 그러면은 금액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예. 금액이 많이 들죠. 우리가 팔십만 원씩 받으니까.
팔십만 원.
예, 한 대분에.
제가 알기로는 돈 백만 원인데 대표님 좀 싸네요?
이거는 나는 팔십을 받는데 어디는 구십도 받고 어디는 백도 받더라고.
예. 그러니까 나는 물어보면 구십, 백이었어.
예, 나는 팔십만 원 받아요. 팔십만 원.
왜 그러는 거예요?
뭐 왜 그러긴 뭐 왜 그래요.
그럼 다른 사람들한테 욕먹는 거 아니에요?
뭐 지가 욕하든지 뭐 말든지 뭐.
<laughs> 아, 그래요?
나한테 대놓고 할 거 아닌데 뭐.
이런 거는 원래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이건 원래 기본 순정.
기본으로.
예, 순정.
이게 안 돼 있는 것도 있던데, 그건.
안 돼 있는 거는 캐남건 다 돼 있어.
아, 캐논 건 다 됐어요?
캐남건 다 돼 있어.
이런 손잡이는 기본 이런 게 좋아.
예.
편의사양이.
이게 짱짱해.
확실히 명불허전이야. 예, 예전부터 나왔던 게 좋고, 뭐 그 밖에 뭐 흠이라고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좋아요. 이거 뭐 거의 새 차지, 먼지 묻은 새 차지 뭐 이거 뭐.
그쵸. 먼지만 묻었고, 이거 어차피 주시기 전에 또 세차 한번 해주실 거잖아요.
예. 그죠? 한번 딱 닦아야지. 퐁퐁으로 해서 닦아야지 한번.
예. 예, 지금 깨끗하긴 하지만 오면서 또 뭐 그래 먼지가 좀 있으니까.
이거 돈 많이 들어간 차야.
아, 그래요?
오토바이는 여기서 출고됐어.
네.
제주도 갔다가 또 제주도 갔다가 싣고 나온 거잖아.
아, 왔다 갔다 그것만 얼마야?
어, 이거 경, 내가 경 다 받은 거거든, 이 친구한테.
아, 그분한테 경비 받고.
받아야지, 어떻게.
그렇죠.
넌 뭐, 뭐 돈이 있다, 내가.
<laughs> 아, 그렇죠.
나보다 돈 많은 친구인데. 나는 한 달 벌어서 하루 사는 사람이고, 얘는 뭐 한 달 벌어서 일 년을 사는 친구라.
아, 왜 그러세요? 그럼 나는 뭐가 돼?
하루 벌어 일 년 살지.
아, 제가요? 아, 말도 안 돼서. 지금 근데 이 친구가 그러면은 이렇게 꾸미게 되면은 금액이 얼마나 나가요? 처음에?
아, 이거 이천에 직구, 이 윈도우 한 거라, 잠깐만. 뭐, 백만 원 잡고, 백오십, 백팔십오만 원, 이백, 한 삼백만 원 들어가겠네.
삼백만 원?
예.
그러면 삼천만 원이 넘어가는 거네.
그죠?
새 차에다 꾸미게 되면.
예. 삼천만 원 보면 되지. 이천, 이천칠백오십이니까.
그럼, 그러면 대표님 그 이, 요때랑 지금 시즌이랑 바뀐 건 없는데 금액만 오른 거예요?
아니, 바뀐 게 있지.
아, 뭐예요?
이거는 에스오에이치씨.
아, 네네네.
캠축이 하나짜리, 이거는. 지금은 디오에이치씨 두 개짜리.
디오씨씨요?
예. 캐나무 그래서, 예.
어, double overhead cam.
이거는 구십일 마력.
네.
요 다음 모델은 백일 마력. 근데 그 힘을 다 못 쓴다.
아, 아, 그래요?
예. 그 힘을 다 쓸 데가 없다.
너무 세구나.
예. 너무 세지.
천 씨씨에 디오에이치씨니까.
산에 가서도 그 힘을 쓸 때 반도 못 써.
아, 이 기존에도 세는데, 아, 다른 회사가 디오에이치씨가 나오니까.
디오에이치가 나온 게 여기서 안 돼. 디오에이치 나온 거지.
<laughs> 전 세계가.
근데 디오에이치씨 또 엔진 내려가지고 그거 타이밍 못 잡는 애들은 또 못 잡아.
아, 맞죠?
예. 에스오는 쉬운데 디오는 또 그, 네발 오토바이 하는 사람들이 디오에이치씨 엔진을 지금 뭐 S사에서 뭐 그게 뭐 디오에이치씨 엔진 하는데 그걸 엔진 내려본 데는 몇 대 없을 것 같고 지금.
네. 네. 아직 그렇게 뭐 빡세게 탄 게 안 왔으니까.
예, 빡세, 예, 그러니까는 디오에이치 엔진을 접해보지 못했을 거야.
예.
사발이만 하는 데들.
아, 그러네.
기존에 두발 오토바이 하는 데들은 디오에이치가 옛날에 엑시브 알잖아, 디오에이치씨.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 옛날에 엔진 내리고 인지 못 잡아가지고 많았어, 옛날에.
아.
옛날에 이천, 뭐야, 이천 년대 초반.
초반. 네.
그때 엑시브 나올 때 그거 때문에 엔진 몇 번 내리고 하는 사람 많았어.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야, 그게 현실이니까.
예.
왜냐면, 네.
지금도 사발이 하는 업체들이 정비하는 이 샵들이 디오에이치씨 엔진을 접해보질 않아가지고, 음.
그러네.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예, 왜냐면 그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자기는 나름대로 자기는 했는데, 어, 이것 봐라.
네.
어, 또 이제 또 재탕, 어, 재탕, 어, 됐다.
따락. 아, <laughs> 뭔지 알겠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네. 어쨌든 요새는 그러니까 정비보다는 교환을 해버리는 세상이라, 그렇게 되면 엔진 교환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오잖아요.
폐차시켜야지.
아, 그쵸.
<laughs>
이번에 경기장 가보니까 진짜 폐차 많이 하던데?
다 살리고 있어요, 지금.
아, 살리고 있어요 또?
<laughs> 살리고 있어.
아니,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 다 살리고 있어.
앞가방 뒷가방 같은 경우는 좀 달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제가 가방 하나는 아마 서비스로 달아드려야 되지 않을까? 아니, 아니, 그건 이, 아니, 차주랑 상의해봐야 된다.
아,
이 친구한테.
아 그래요?
어, 이 친구한테 얘기 보고, 그건. 그건 아마 그러면 가방을 만약에 유상으로 달게 되면은, 있어, 여기.
네.
또 여기 보니까 가방, 가방 보러 가야 돼.
근데 네, 한번 보죠.
달아야 되면은, 네, 요런 가방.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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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가방 아마 들어, 예, 요런 가방 들어갈 거예요.
오, 테사렉인데요? 비싼 건데?
예, 테사락. 에이, 테사렉이든 테사락이든 뭐든.
테사렉 가방 진짜 주는 거예요?
예, 저, 저기 맞는 거 있어, 저기.
오.
어쨌든 금액은 아마 이제 저 친구랑 상의를 해봐야 되는데, 하나 어떻게 올려, 올려주는 방향으로 해야지.
네. 아, 역시 대표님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난 그래서 솔직히 이런 거 가져가시는 분들이 먼데 아니고 가까운 데서 가져갔으면 좋겠어.
아, 먼 데서도 가져가도 돼.
아, 가져가야 돼.
아, 먼데 난 이사 갈 생각이야, 지금.
아, 지금 어디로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중심으로 이사 갈 생각이야, 지금.
아, 중심 좋다, 중심 좋다. 여기 너무 멀어. 김포 끄트머리, 여기 무슨 북한하고 바로 밑에 있는.
예, 지금 세종이나 대전이나 지금 생각, 진짜, 진짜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어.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동서남북의 딱 중간.
내가 근데 솔직히 집에서 여기 한 시간만 오나 밑으로 두 시간 가나 그 차 안 막히니까.
밑에 가는 게 더 편할걸? 어, 여기는 퇴근 시간 걸리면 작살나거든, 여기.
아, 여기는 틀렸어. <laughs>
아휴, 그래서 심각하게 지금 고민 좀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여기 뭐 좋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이런 차, 이거 비드라키 같은 경우도 기본으로 그냥 장착되어 있는 거잖아요.
예, 요즘에, 요즘에는 중국산도 다 비교일하기 기본이라, 다 했어.
예, 명함도 못 내밀어요?
예.
어, 이것도 있네. 히치도.
기본, 그거 히트만 많다고 꽂으면 돼.
예, 이거 뭐 오만 원짜리 꼽으면 되고, 뭐 좀 세세하게 웬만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기 또 시거잭이 또 이것도 있네. 아, 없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아니, 근데 없는 차 없어. 거의 없어.
여기서 없어요?
백이랑 작은 것들 말고 삼백 씨씨 이상서부터 다 있다고 봐야지.
아, 진짜로요?
예, 다 있다고 봐야 돼.
오, 이건 좋은 시스템이잖아요.
예, 예.
링크. 예.
이 친구가 그래서 이런 순정만 좋아해.
아, 순정품이 이제 뭐 애프터마켓에 파는 게 많으니까 그냥 내가 사다가 그냥 낄 수만 있잖아요.
순정.
뽀대도 나도 짱짱하고 순정을 다 지금.
순정 매니아, 이 친구는.
아, 뭐 이 정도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뭐 이건 뭐지?
그 시트 여는 거.
오, 한번 열어주세요.
뒤에 시트 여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머,
산을 탄 건지 안 탄 건지 이걸 열어야 오토바이가 새 건지 알지.
네. 어우, 완전 새 거네.
깨끗하네.
예, 깨끗합니다. 아니 뭐 키로수는 우리가 보여주, 키로수 보여주면 되죠.
백 킬로미터를 산에서 탄 것들은 더러워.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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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백팔 킬로미터네, 정확하게 백팔 킬로미터.
예. 백팔 점 구 킬로미터.
예, 이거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분 제주항에서 내려서 집까지 가는 게 오십 킬로미터, 오는 게 오십 킬로미터일 거야.
예.
그 이게 단 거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때 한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 탄 거 같거든요? 기분에?
내가 이거 갖다 줬어.
그래요?
어. 내가 오던 차에 갖다 줬을 거야, 아마 이거.
그 앞, 집 앞까지?
어. 지게차 불러서 거기서 이거랑 저 트레일러랑 내렸어, 내려줬어, 다.
네.
내려줬는데 이 친구가 저 트레일러를 걸고 어디를 가다가 트레일러가 빠졌어.
네. 어허.
트레일러 추위가 다 먹어서 트레일러 폐차시켰어.
아, 저 좋은 거?
저 트레일러를. 똑같, 똑같은 거를.
나 저 트레일러 되게 좋아하는데.
어, 어. 근데 이 차 사고가 안 나가지고 그게 끝났지. 폐차, 그냥 트레일러 하나만 버리고 끝났지, 그냥.
정말 다행이네. 저게 한 사백팔십 하나요?
삼백오십.
삼백오십. 오.
내가, 내가, 내가 갖다 준 거야, 내가 이거.
아하.
제주까지 오던 차에다가.
오던 타에다가.
예, 가서 지게차 불러서 거기서 내려가지고.
그럼 내가 봤을 때 이분이 한, 한, 한두 번밖에 안 타봤겠네. 동네 발이.
그죠? 거기서 동네발이 몇 번 타고 만 거지, 그냥. 또 원래 생활할 때 여기서 이 김포에 사니까는.
음. 아, 또 김포에 사세요? 아, 공장이 이쪽이라 그러셨다. 응, 거기까지 하고. 자, 그렇습니다. 이 친구 캔암 천 씨씨 브이트윈인데요, 근데 얘는?
요즘에 오백도 브이트윈 나옵니다.
오, 와.
요즘에 개간 안 나게 누가 단기통 써요, 창피하게. 다, 다 이기통이지.
타타타타타타타.
브이 이기통.
마지막으로 소리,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three, two, one. 하하하하. 아, 아, 소리는 뭐 기가 막히네.
뭐 소리는 뭐 다, 거의 뭐 좋죠 뭐. 다 돈이 좋지 뭐.
돈이 좋죠.
돈만 있으면 좋은 건 무조건 사.
그쵸. 자, 어쨌든 이 친구 이름이 뭐죠?
캔암 아웃랜더 천.
천 맥스 엑스티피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이인승이라는 뜻입니다.
아, 인쇄의 뜻이에요? 가격은 얼마요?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 이천사백오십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거. 예, 뭐 옵션 같은 거 일단 물건이 없어요.
일단 물건이 없어. 물건이 없으니까 필요한 사람은 사게 될 거예요.
예. 예. 지금 일단 시즌이 왔기 때문에 올해도 설산투어 가실 거잖아요.
가야죠.
대표님은 또 그거 있잖아요. 전매 특허. 이거 팔고 나몰라라 하시는 분인가요?
뭐. 아니, 가야지. 무조건 가야죠.
예.
무조건 어디든 가요.
없는 나도 끌고 가는데.
어디든지, 어디든지 가는데, 요즘에 나를 누가 씹더라고 또.
예.
안 간다고.
누가 씹어?
아이, 너 있어요? 누가 씹더라고.
왜 씹어?
에이에스 안 다닌다고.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게요. 뭐, 하더라고요.
에이에스를 제주도까지 갔다 왔는데?
제주는 편해.
아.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제주도 따라가 봤는데 와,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아니 제주도를 무슨 당일치기로 갔다 와요. 아침에 들어갔다 저녁에.
그지. 일요일날 움직여서 밤배 타고 들어가서 아침에 떨어져서 아침에 갔다 오후에 또 나오고.
아니 분명히 나한테 뭐라는지 아세요?
뭐라, 제, 제주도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국장님 우리 제주도 가서 어 회. <laughs> 와, 나 깜빡 속았어.
꽃삼겹살 먹었잖아.
아, 꽃삼겹살. 알겠어. 내가 꽃삼겹살. 아, 나 참. 어쨌든.
네, 진짜 꽃삼겹살 나오면 배. 우리 아버지 그거 만들어서 팔았다고, 옛날에.
아, 맞아요. 꽃삼겹살 창시자면서요, 아버지가.
그지. 그 당시에 그렇게 파는 데가 없었으니까.
몇 년도에?
구십 년도 이때지.
응. 요새 그 파는 유행하는 그 말린 거.
어, 삼겹살을 딱, 딱 접어가지고 냉동시켜가지고 딱 쓰는 거.
예. 그게 그러면은 대표님 고등학교 때문에 사십 년이 됐네요.
어떻게 사십 년이야. 아유, 진짜, 씨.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때 아마 내가 우리 친구들은 니네는 삼겹살이 왜 이러냐? 막 그랬거든.
어, 말려 있으니까 로스처럼.
진짜로. 어, 딱 접어져 있으니까. 어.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가운데를 자르고 한번 딱 잘라서 줬고, 봉지에 담아 줬거든, 그냥.
어.
이거 내보내, 내보내면 안 돼.
아, 아우, 아버지 현명하셨네.
어. 그때 그랬을 때.
그걸 편리하게 <laughs> 살기 위해서. 대표님 어쨌든 필요하신 분들 있으니까.
아, 그럼요.
필요하신 분들은 올해도 아마 눈꽃 갈 겁니다.
많이, 많이 가죠, 그래.
많이 가죠.
예.
눈이 오든 안 오든 거기 가면 눈이 있으니까 희한하게.
음.
그 지역에 눈 한번 왔다 하면 무조건 가시잖아요.
가죠.
네.
평창 무조건 가야지.
평창은.
음. 방 잡아놨잖아, 지금.
아, 벌써?
여섯 개, 여섯 개 잡았나? 시집방.
아, 신방 장만했어요?
여섯 개.
오.
십사 평짜리 네 개, 여덟 평짜리 한 개, 십칠 평짜리 한 개.
야. 예. 이번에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 방 십칠 평이니까 일로 오세요. 내 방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누가 이 차량과 함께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표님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이 귀한 매물, 요새 보기 드문 캔암 아웃랜더 천 씨씨 보유하고 있는 이곳은 어디죠?
네. 짱구 모터스.
감사합니다.
네. 또 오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잡.
타봤남. 간다고 하니까 바로 청소하십니다. 야, 그래, 거짓말 안 한 사람이야. 아우, 이거, 이거 뿌리고 찍을 걸. <laughs> 너무 예쁘네. 수고하세요.
네.
어우, 깨끗하네.
와우.